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근거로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가 이 땅의 소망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모범적인 교회는 언제나 모범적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방인 출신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지역에 있는 보수적인 유대인들과 또 동족 이방인들로부터 이중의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들 마음에 기쁨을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환난을 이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모든 믿는 자들의 모범이 되게 되었고 이것이 각처로 퍼져 좋은 소문이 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의 믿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복음의 메시지를 드러내는 교회 공동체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임을 기억하고 모범이 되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또 세상에 본이 되는 모습을 본 바울이 그 성도들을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서 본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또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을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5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느니라. 여기서 복음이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말로만 된 것이 아니라 능력과 함께 나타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모두에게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것이 큰 확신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받을 때 그저 그냥 말씀으로, 그저 그냥 그 좋은 이야기로 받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내적 확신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본이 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있어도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종교생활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냥 좋은 얘기 듣는 그냥 성도랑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 통독 큐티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매일 성경을 읽어도 그 성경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원하는 큰 확신이 없다면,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냥 울리는 꽹과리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나온 것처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우리에게 말씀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갈망하고 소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고 큰 확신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모범이 되는 교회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복음만 나타나도 세상 사람들을 어쩌면 치를 떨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또 교회라는 말만 나와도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말씀 가운데 정말 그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그 말씀 가운데 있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얻기 위해서, 또 우리가 이것을 그 말씀과 함께 받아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 시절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야손의 집에 모여 있을 때 유대인들이 불량한 사람들을 선동해서 그들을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핍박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는 핍박을 받으면서도 성령이 주시는 기쁨 안에서 복음을 받아들였고 이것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바울의 신앙생활을 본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생활을 본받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주를 본받는 모습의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주를 본받는 자가 되고 믿는 자의 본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은 첫 번째로는 고난에 함께 기쁘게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과 영적 리더의 신앙생활을 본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믿는 것조차, 아니 예배 나오는 것조차 고난이 되고 핍박이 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시선이 두렵고 또 말이 두려운 시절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핍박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그저 그냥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사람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인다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영적 리더의 신앙생활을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면에서도 또 윤리적인 면에서도 모두를 포함해서 말씀으로 사는 삶, 또 영적 리더의 삶을 닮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더라면 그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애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팔로워라면 그 영적 리더를 사랑하고 그 영적 리더가 하는 말을 더욱더 신뢰하면서 그 안에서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믿음의 본이 되고, 그 믿음의 본이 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에 또 넓은 지역에 또 대한민국에 퍼져나가서 좋은 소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본문 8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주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중심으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에 널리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쓰는 곳은 아가야의 수도의 고린도였습니다. 그곳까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널리 알려진 것이었습니다. 그 소문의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음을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그 합당한 삶이 무엇일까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성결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구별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산다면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인지 세상 사람들이 별로 궁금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세상 사람들과 더욱 구별되고 또 그 구별된 삶이 그저 다른 삶이 아니라 성결한 삶이 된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다시 보고 관심 있게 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자체가 널리 전파되어 복음의 불씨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지금 질병을 두려워하고 세상은 지금 무너지는 사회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가 조심하면 되는 것입니다. 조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몸 지키기 위해서 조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예배를 지키고 우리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스크 한 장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돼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에게 신앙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 마스크 한 장으로 아, 내가 안전함을 받았어. 아, 이 마스크만 쓰면 걸리지 않겠지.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내 몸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것까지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스크가 마치 방패인 마냥 우리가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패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의 방패는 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구별되어 성결된 삶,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아, 나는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믿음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저 사람은 두렵지도 않나? 저 사람은 힘들지도 않나? 어떻게 이렇게 더 큰 기쁨이 있고 어떻게 저렇게 담대함이 있지? 라는 마음이 결국에 승리하여서 정말 이 모든 상황이 다 지나갔을 때 와, 저 사람들은 정말 저 믿음을 끝까지 지켰구나 라는 마음에 나도 저런 하나님, 나도 저렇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모범이 되는 교회, 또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를 이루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쁨으로 동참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예수님과 영적 리더의 삶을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별된 삶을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이 땅의 복음의 불씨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